참 좋으신 하나님, 깊어가는 이 가을에 이렇게 기도의 자리로 불러주시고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많은 수확을 기대하는 이 추수의 절기 가운데 우리의 믿음의 자리를 돌아보며 주님께 감사 열매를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깊은 믿음의 고백으로 성숙한 신앙으로 인도하시고 행하는 걸음걸음마다 복된 길로 열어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삼십이 장 사십오 절에서 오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모세가 이 모든 말씀을 온 이스라엘에게 말하기를 마치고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오늘 너희에게 증언한 모든 말을 너희 마음에 두고 너희의 자녀에게 명령하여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라. 이는 너희에게 헛된 일이 아니니라. 너희의 생명이니 이 일로 말미암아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 차지할 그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바로 그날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여리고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아바림 산에 올라가 느보 산에 이르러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기업으로 주는 가나안 땅을 바라보라. 네 형 아론이 호르 산에서 죽어 그의 조상에게로 돌아간 것 같이 너도 올라가는 이 산에서 죽어 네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니, 이는 너희가 신 광야 가데스의 므리바 물가에서 이스라엘 자손 중 내게 범죄하여 내 거룩함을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나타내지 아니한 까닭이라. 네가 비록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을 맞은편에서 바라보기는 하려니와 그리로 들어가지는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함께 나눈 이 하나님의 말씀은 이제 모세가 그 길고도 장엄한 설교를 마치고 하나님의 마지막 명령을 받는 장면입니다. 신명기 일 장에서부터 시작한 그 모세의 설교가 삼십 장까지 이어지고 이제 오늘 본문 사십오 절에서 말하듯이 말하기를 마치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는 그동안의 모든 설교를 요약하면서 이렇게 덧붙입니다. 사십육 절과 사십칠 절이에요. 내가 너, 오늘 너희에게 증언한 모든 말을 너희의 마음에 두고 너희의 자녀에게 명령하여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라. 이는 너희에게 헛된 일이 아니라 너희의 생명이니 말씀해요. 그동안 들려주었던 하나님의 율법 내용을 귀담아 듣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거든 지켜 행하라는 것입니다.
이 율법의 말씀으로 살아야 될 것이고, 이 율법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온전히 지켜주는 생명의 말씀이란 것이죠. 기독교 유명한 변증학자 씨에스 루이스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음악에 관한 책들 안에 아름다움이 있다고 기대한다면 우리는 실망하고 말 것이다. 아름다움은 그 음악책 안에 있지 않다. 그래요. 당연한 말이죠. 음악의 아름다움은 책 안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음악이 들려질 때, 그 음악이 아름답게 연주되어서 하모니를 이룰 때 아름다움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아무리 맛있는 요리를 소개하고 레시피를 기록해 놓았다 하더라도 요리책만 읽어서는 음식 맛을 경험할 수는 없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지금 모세를 통해서 엄청난 율법과 그 내용, 그 권면의 말씀을 큰 돌에 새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지만 그 말씀을 그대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 실천하지 않는다면, 삶으로 살아내지 않는다면 결코 생명의 말씀으로 이어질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했던 것일까요? 오늘 모세는 이 모든 설교를 마친 후에 사십육 절에서 보듯이요, 이 모든 말을 너희의 마음에 두라 그렇게 당부하고 지켜 행하라 말씀합니다. 율법책에 기록해 두는 것만으로, 석회를 바른 큰 돌에 새겨 넣는 것만으로는 아니란 거예요. 아름다운 음악이 악보만으로는 음악의 아름다움을 경험할 수 없고, 음악가의 손에서 연주될 때 아름다운 음악을 우리가 들을 수 있는 것처럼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삶 속에 녹여내야 된다라는 거듭된 말씀입니다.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해 나갈 때 그 말씀에 생명력이 있는 것이고 그 생명력으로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모세는 이 하나님의 말씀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게 하는 원동력이고 또 생명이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그대로 적용되는 말씀이기도 해요. 이 하나님의 율법, 그 가르침, 하나님의 이야기가 기록된 것이 성경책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열심히 읽고 묵상하고 또 어떤 분은 성경 필사를 열심히 하기도 하는데요. 그렇게 말씀을 읽고 필사하고 묵상하는 것, 그것도 굉장한 일이고 귀한 일입니다. 하지만 그것에만 만족하고 거기에 그치고 머무른다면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펼쳐내기에는 한계가 있는 것이겠죠.
성경에는 수많은 하나님의 이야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셨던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이 이 성경책 안에 다 담아낼 수 있을까요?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하나님의 그 사랑, 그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기록할 수는 없다는 것이죠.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은요, 살아있는 말씀이고 문자 뭐 책으로 제한할 수 없는 분이에요. 하나님의 율법, 그 말씀, 말씀이 살아있는 생명이 있는 것이고 백성된 우리는 우리를 살리는 힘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상 속에서 이 말씀을 실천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할 때 그 신앙의 유산이 우리의 신앙생활을 더욱 풍성하게 채우게 되고 또 세상을 변화시켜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이렇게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늘 마음에 새기고 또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생명력 있는 실천의 삶을 살아낼 수 있길 바랍니다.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그 생명의 말씀이 저 여러분들을 더욱 풍성케 하고 또 기쁨과 감격 그리고 은혜로 가득 가득 채워질 줄로 믿습니다. 이제 모세는 신명기 일 장에서 삼십 장에 이르기까지 그 장대한 설교를 마쳤습니다. 이제 모세의 역할은 여기까지입니다. 팔십 세 호렙산 그 가시떨기 나무 아래에서 떨리는 마음으로 부름을 받았던 모세, 그렇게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여서 광야 사십 년의 길고 긴 여정의 그 삶을 이어왔던 모세였어요. 이제 하나님은 마지막 장엄한 설교를 마친 모세를 부르십니다. 사십팔 절에 바로 그날에 모세를 여리고 맞은편 느보산에 이르러 가나안 땅을 바라보게 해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에 네 형 아론이 호르산에서 죽어 그의 조상에게로 들어간 것 같이 너도 올라가는 이 산에서 죽어 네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니, 그렇게 말씀하죠. 여러분, 이때 모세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하나님의 사명을 따라서 노년의 전적인 삶을 광야에서 다 바쳤습니다. 이백만 명이나 되는 그 이스라엘 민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을 향했던 모세, 그 어깨의 책임감이 얼마나 컸을까요? 그 많은 전투를 치르면서 이렇게 백성들을 결국은 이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기까지 그의 수고와 노력, 그의 헌신, 그의 기도 얼마나 컸을지 상상해봐요. 그런데 하나님은 가장 수고하고 헌신한 모세였지만 정작 본인은 저 약속의 땅, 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다고 그래요. 그리고 그 이유를 오늘 오십일 절에서 설명해요. 광야에서 물이 없을 때 백성들이 마실 물을 달라고 불평하고 원망하는 일이 있었죠. 그 원망에 모세가 그만 참지 못하고 백성들에게 화를 내었습니다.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물까지 주어야 하느냐, 그렇게 말하면서 자신이 들고 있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쳤던 일이 있었죠. 물론 반석에서 물이 나긴 했지만 하나님은 그 사건을 통해서 모세가 이스라엘 회중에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지 않았다고 책망하셨어요. 그 사건을 이유로 하나님은 그토록 바라고 원했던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그 이유를 설명하고 있다는 것이죠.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너무나 서운하고 아쉽고 미련이, 미련이 남을 수 있어요. 여기까지 어떻게 이끌고 왔는데 정작 가장 수고한 나는 못 들어간단 말인가? 그래도 그렇죠. 인자하시고 자상하신 하나님이신데 그 한 번의 실수로 그 모세를 참 너무하다라는 그런 인간적인 생각이 드는 것도 사실이에요. 모세가 그토록 사무치도록 들어가고 싶어 했던 가나안 땅이 바로 눈앞에 있습니다. 요단강 하나만 건너면 바로 가나안 땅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갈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참 하나님도 야속하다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아니, 못 들어가게 할 거면 산에 올라가서 보게 하지 말 것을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요. 그렇잖아요. 눈앞에 다 보여주면서 너는 못 간다 그러니 얼마나 속이 상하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여기까지가 모세의 역할이라는 거예요. 아직 눈이 어둡지 않고 기력이 쇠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여기까지입니다. 모세도 그 사정을 잘 알았어요. 저는 그래서 이 모세가 위대한 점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여기서 만약에 모세가 자기의 의를 앞세우고 자신의 그 수고를 인정해달라고, 아직 눈이 밝고 기력이 남아있다고, 아직은 나도 할 수 있다고 갈 수 있다고 아니라고 어떤 보상을 요구했더라면 그 모세의 말년이 얼마나 궁색해질까요?
모세는 자신의 위치, 자신의 역할을 알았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명령에 아멘하며 순종하였던 거예요. 비록 자신의 역할은 여기까지지만 앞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까지 수많은 그 전투, 자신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갈 새로운 지도자 여호수아를 세우게 되는 것이죠. 어제 보았던 말씀입니다. 삼십일 장 칠 절 말씀에 모세가 여호수아를 불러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그 땅을 차지하게 하라. 그래요. 여러분, 얼마나 멋진 모습이에요. 끝까지 자신의 역할과 책임, 소임을 다하고 깔끔하게 새로운 지도자에게 힘을 실어주고 또 온 백성들을 다 불러 모아놓고 공식적으로 여호수아를 민족의 지도자로 세우고요, 마음을 다해서 응원하고 기도하는 그런 모세예요. 이런 모세의 순종이 모세를 모세되게 하는 것이고 또 모세를 위대한 지도자로 남게 하는 것입니다. 한국말 중에 박수 칠 때 떠나라 그런 말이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게 참 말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높은 자리에 올라간 사람, 명예, 권력, 그런 것의 맛을 들여본 사람이라면 더더욱 그래요. 좀 더 하고 싶고, 좀 더 갖고 싶고, 좀 더 누리고 싶고, 그런 것이 인간의 마음인 것이겠죠. 벌써 한 일 년도 넘은 것 같은데요. 어느 날 교회로 전화가 옵니다. 네, 후러싱 제일교회입니다. 그렇게 전화를 받았어요. 어떤 노년의 신사분의 그 목소리가 들립니다. 어, 나 후러싱 제일교회 부흥시킨 아무개 장로인데 담임 목사 좀 바꿔? 어, 그러는 거예요. 다짜고짜 누군지 말도 안 하고 후러싱 제일교회를 부흥시킨 장로라고 하니까 너무 황당한 것이죠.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십이 년 전에 자기가 있었을 때 교회가 얼마나 부흥했는지, 그때 자신의 역할, 자신의 수고가 얼마나 대단했는지 한참을 늘어놓으면서 자랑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가 그런 어떤 한 사람에 의해서 세워지는 걸까요? 하나님의 교회가 어떤 특정한 사람 때문에 좌지우지 되는 것일까요? 너무 황당하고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또 젊은 사람이 전화 받으니까 뭐 반말로 얘기해요. 그런 말에 저 역시 친절하게 대답할 수는 없었어요.
그런데요, 사실 이런 일들은 너무나 많습니다. 직접 자신의 자랑을 드러내지 않는다 하더라도 대화 속에 은근히 자신의 업적을 치하하고 자랑하게 돼요. 목사님들 중에서도 아, 교회 건축한 얘기면 또 내가 이렇게 부흥시켰다, 그런 이야기 무슨 영웅담처럼 늘어놓기도 합니다. 저 역시도 잘한 일, 또 수고한 일들 드러내고 싶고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왜 없겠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사역이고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일이라면 아무리 내 노력과 수고, 내 헌신이 많다 하더라도 자랑하기를 삼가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만 아시면 된다, 그런 마음 갖는 것 아니겠어요? 그래도 말은 이렇게 해도요, 역시나 어렵습니다. 신앙생활 열심히 하면, 나도 모르게 이렇게 열심히 신앙생활하면 하나님께서 더 큰 축복을 허락하시겠지. 교회를 하면서도요, 은근히 누가 알아주길 바라고요, 어떤 보상이 있기를 기대하는 게 솔직한 우리들의 마음일 것입니다. 그런 마음이 나도 모르게 꿈틀꿈틀거리는 거예요. 그런 우리들에게 오늘 모세는 큰 도전을 안겨준다고 하겠습니다. 오늘 느보산에 올라 가나안 땅을 바라보던 모세의 심정을 생각하며 우리들의 삶의 자리를 돌아보길 원합니다. 늘 바쁘다 바쁘다를 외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세상에서 많은 일을 하고 중요한 일들을 감당하면서도 정작 제일 소중한 일을 잊고 사는 것은 아닌지요. 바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일입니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일인지, 그리고 내 만족과 내 의를 드러내고 싶은 마음이 앞서지 않도록 그렇게 더욱 겸손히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될 수 있길 바라요. 오늘 하루도 각자의 공간에서 또 만나는 그 관계 속에서 나보다는 주님의 영광이 더욱 드높여지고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널리 증거하는 저 여러분의 모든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이 이른 아침 새벽을 깨우며 말씀을 양식 삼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를 사는 동안 주신 말씀을 되새기며 삶 가운데 여러 모양으로 실천에 옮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저희들의 노력과 기도로 하나님의 나라가 한 뼘 더 확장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겸손한 마음을 잃지 않게 하시고 맡겨진 사명을 묵묵히 감당하는 저희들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